춘향님, 오늘을 잊을 수 있는 게임 없을까요, 뭐?
응? 그럼 오늘을 잊을 수 있는 게임 수박 게임 3명이서 붙을까?
좋다. <laughs>
싫어, 수박은 이제 싫어. <laughs> 쳐다보기 싫어, 수박.
<laughs>
레트님 괜찮아요. 평소 잘했잖아요. 그럼 됐죠. 너무
레트야, 시청자분이 너 있는 법 알려줬다.
어?
발로란트에서 강등되면은 아이언 때문에 잊어질 거래.
아, 발로란트 점수 위태로워서 안 돼.
좋은데?
제대로 된 사람들하고 할 거 아니면은 안 돼.
<laughs>
제대로 된. 그거 버스 탔다는 말 아니야?
<laughs> 아니, 잘하는 사람들 때문에 소통이 잘 되는.
그니까?
나 물 좀 마시고 와야지. <laughs>
안녕하세요. 춘향님 가셨나? 레트님
에.
정말 실망했어요.
저 이중인격임? 왜 춘향님 가니까 갑자기 또 패기 시작함?
<laughs>
아니 뭐야?
아니 레트님.
에.
아니 어떻게 막 가만히 있었는데 자기 혼자 막 히나만큼 이겨야겠다 막 이래놓고 어떻게 그렇게 추하게 질 수가 있죠?
아니 이춘향에게 왜 이런 모습 안 보여주는 거임? 뭐임? 사이코임?
춘향님은 소중하니깐요.
아, 이춘향은 이러면 당신 착한 줄 알고 있잖아.
<laughs> 무슨 소리예요?
아니 이춘향 앞에서는 괜찮아요 레트님, 그럴 수 있죠, 뭐 안고 가야죠 뭐 이래놓고, 아 뭐야 진짜 개소름이네.
<laughs>
아, 이춘향 가니까 목소리 톤부터 달라지는 걸 소름인데?
아니 그런 점까지 이제 포용하겠다는 거는 거짓말이 아니에요. 하지만 그냥 창피하다고요.
할 말 없긴 하네.
<laughs>
진짜 앞으로 이런 기회 없으니까 오늘만 긁어도 영원히 없을 거니까 아마도.
응. <laughs> <laughs> 본인이 건 승부입니다.
아마도. 건 게 아니라 이씨, 아이 몰라 나도.
재밌다.
노잼.
아싸! 아싸, 나 11위 그대로다. 저 11위입니다만.
12 축하드려요.
12위는 템템버리님.
뭐야, 끝났네 드디어?
템
춘향님 가자마자 희나님이 저 갈굼 싸늘한 목소리로.
아?
안 걸었어요. 그냥 실망했다 했는데. 생각보다 못해서 실망했어요 이랬는데.
실망하시지.
아니
음.
왜냐면 너 약간 희나가 봤을 때는 게임을 잘하시는 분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계속 못하는 모습만 보여주니까 이 사람 못하는 사람인가 하면서 실망할 수 있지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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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존보에 대해서 겜모스라고 했는데 아니라고 하시길래 아, 겜잘스였구나 했는데 반대의 모습을 보여주잖아요.
둘이 같은 편이었어. 이춘향이 씨발 항상 뭐 힐캠 어쩌고 하더니 바로 배신하고 저기 붙는 거 진짜.
선생님 엄마 꼰질르는 느낌이네.
아, 자기도 힐캠이니까 챙겨달라는 거였구나.
추하다 레트야.
레트야, 뭐라고?
아.
누가 뭐라 했다고?
아, 저기 희나님이 저 갈궜다고요. 님 없어지니까 춘향님.
희나야, 사람이 게임을 못할 수도 있지. 그렇게 뭐라 하면 어떡하니?
씨발 그만해.
<laughs> 아, 쭈는 제가 이해했어야 됐는데 죄송합니다. 아, 이해할게요 이제. <laughs> 아, 레트는 저 체리 안 좋아하는데 체리라도.
나도 안 먹어 체리.
아, 그래요?
<laughs> 야, 너는 왜 체리 안 먹어? 체리 먹어줘.
나 저 과일 세트 중에 유일하게 안 먹는 게 체리야.
어, 나던데?
나도.
수박부터 <laughs> 딸기까지.
이춘향배. <laughs>
어?
춘향님 배.
이춘향배.
춘향님, 저 배 좋아해요.
어? 나도.
네.
<laughs> 공통점 찾았다, 레트야.
아니, 레트님 딸기 공주라는데 사실이에요?
레트가 한 달에 딸기만 30만 원인가 50만 원인가 시켜 먹었어.
40만 원.
저 근데 딸기가 비싸서 그래.
아니, 뭐야. 아, 레트님 그러면 소연님한테 한번 굽신굽신 해보세요.
어, 잠깐, 소유님 다이어트 하느라 딸기 못 먹잖아.
아, 근데 소연이 근데
이씨, 딸기 먹을 수 있지.
아니 과일은 먹을 수 있지.
아니 뭐라는 거야. 과당이 존나 만만치 않은 거야 진짜.
그 바람 아니에요?
아 진짜로. 아 과당이 진짜.
혹시 파인애플 먹을 사람?
어? 짜야!
저요 저요 저요, 플라님 저요. 아니 씨발 나 작전에 아무것도 못 받았다고.
야, 강물랑 파인애플 못 먹는데라고 하려고 했는데 어떻게 진짜 못 먹냐?
아무것도 못 받은 사람 줘. 나 챙겨줘.
여러분들 본인이 얻은 과일 있나요 지금?
그니까.
여기 체리랑 배요.
나 체리야.
저는 아무것도 없어요.
체리 배?
어.
아니, 어디서 아무것도 못 얻은 사람 여기 끼려고 해
요즘 배가 맛있다던데.
그래서 난 배 먹으려고.
지금.
배였으면 바꿨을 텐데 아쉽네.
아니
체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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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리.
네, 체리는 별로 안 체리는 씨가 있잖아.
블러님
체리 씨 없어요. 파인애플도 씨 있어요. 그리고
뭐라는 게 예.
그냥 저 주시면 안 돼요? <laughs>
<laughs>
레트야.
아, <laughs> 테마리님이다.
템템님 안녕하세요.
너 몇 등이야? 뭐 명단에 없던데 오늘 참여한 건 맞지?
아니, 참여 못 하셨어요 오늘.
아, 나 오늘 시간이 바빠서 템템아.
아, 너 노쇼했어?
노쇼는 아닌데 좀 바쁜 일이 있어가지고.
와, 아니 노쇼는 아니지 레트야. 사람 된 도리로.
내가 오늘 사람이 아닌가 봐, 템템아.
그런 거 같아. 12등에 안 보이는 거 보니까. 레트야 너 뭐.
레트 그래도 레트 밑에 2명 정도는 있어.
근데 나는 과일보다 그 명단에 이름이 들어가 있다는 게 중요해. 왜냐면 더보기 리그는 이름조차 안 써있거든. 나는 딱 12등. 딱 꼬리.
레트님 우세요?
아, 그러면은 여기 멤버 중에 이름 안 쓰인 사람이 레트밖에 없는 건가?
아니요.
괜찮아 레트야.
레트야.
그냥 수박겜 접으면 되지. 다른 거 해.
코레트는 과일 별로 안 좋아하나 보다. 비건
레트는
딸기 공주라고 들었는데
뭐.
딸기 아니면 안 노릴 거라고 했는데
아니었나 보다.
코렛트 과일 러버인데.
애매했네.
레트님 몇 등이에요?
어, 나는 막
너보다 높아, 진우야. 닥쳐.
그니까 아니 나 몇 등인지를 안 알려줘가지고 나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. 내가 일단 거기보단 아래일 거 아니야.
너보다 등수 한두 개 높대. 나 20 한 7, 8등이래. <laughs>
그러면 내가 29등이네.
8등, 8등.
와, 더보기 리그끼리 싸운다. 너네 그거 알아? 얌얌님 세판 하신 거?
마지막 판 8시 30분에 시작하셨대.
막판 1시간 반 한 거 알아?
야, lol로 했으면
와, 진짜.
미쳤다.
야. 그래서 파인애플 누가 가질래?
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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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요. 내가 제일 먼저 바람.
아니, 과일도 없는 게.
그래, 레트야 그거라도 먹어라.
아니, 2500점 받고 넘어가? 그게?
아이고, 플레임님.
레트야.
레트님 오늘 좀 폼 좋았다며 어떻게 됐어?
개새끼들아, 돌아가!
오늘 컨디션 되게 좋았다던데?
혼자 있을 거야, 여기.
레트님 올라오세요. 다들 레트님 걱정하고 있어요. 올라오세요.
여기 혼자 있을 거예요.
아니 올라오세요.
재능충 프레임 씌운 거 아니야?
안 한 걸로.
플레임님 축하드려요 오늘.
아 레트님 이게 또 그 우리 맨날 이거 주겠다 그렇게 해놓고 진짜 이기면 재미없으니까 반전으로 깔아주려고.
아니
아 우리 또 배려해준 거야?
티났어? 티 좀 났나? 나 연기력 좀 더 길러야 되나?
화요일에 또 얘기해야겠다. 레트의 이 선행.
아니 나 화요일 날에
아니 너무 sweet하다 그냥.
힘내세요.
저 좀
레트가 수박 게임 이길 수 있는 게임 하고 싶대.
아니 나 좀 어지러워서 먼저 가볼게.
힘내 레트야.
아까 전에 그렇게 말했잖아 레트야.
기운 내세요. 못할 수도 있지.
주양님은 저기 뭐 받아요 그런 과일?
배.
어? 나 배 좋아해.
나도.
그렇구나.
진우야 너 나랑 똑같은 거 당했네. 나도 그만했는데.
칼박으로 나도 해보니까 할 말이 없네. 나도 배 좋아하는구나. 그럼 뭐 어쩔 수 없지 못 뺐지.
어 삼식이 반갑고.
그러니까 가성비로였잖아 게임.
다들 그럼
근데 왜 여기 다들 아 레트님, 아 레트님도 하셨어요?
삼식님 저 지금 농담 아니라 한 시간째 맞고 있으니까 그만.
아니?
어 명훈이 반갑고.
반갑습니다.
아,
여기 무슨 방인가요?
여기 레트님 위로해주는 방이에요.
레트님 뭐 몇 등 했는데요?
레트님 28등인가?
아 그만 말해 제발.
에이
그만하라고 그만.
말투는 좀.
아 그래도 뒤 아래 두 명 있는데 왜 그래?
아니 레트님이 시작 전에 선전포고했단 말이에요.
아 그래요?
이 사람들만은 이긴다 하면서.
무슨 자신감으로? 아니
아 미안. 아 안 그랬어 안 그랬어 안 그랬어. 내가 그런 말 하지 마. 그런 말 하지 마. 안 했다고.
왜 선전포고를
보고 안 했어 선전포고. 아니야 아니야.
원선징악.
아니 아무 말도 안 했으면 반이라도 <laughs> 갔을 텐데.
안녕하세요.
아니 얌얌님 바둑 두시는 줄 알았어요.
너 그럴 거면서 54분 동안 그 짓거리를 하냐?
이름이라도 올리나? 나는 진짜 기대했는데 이게 허무하게 끝나가지고.
아니 근데 마지막에 급발진해가지고 다들 멀미나셨죠?
누가 보면 지금 뭐 신기록 세우는 줄 알았어. 나 지금 너 7,000점 그거 하는 줄 알았잖아.
당연아 너는 뭐 잘했다고 너 더보기잖아 너도.
아 적어도 빨리 끝내라고! 이게 때문에 30명이 다 기다리잖아.
얌얌님 게임 한 개가 이제 축구 경기랑 맞먹던데 이게.
아니 8시 반에 시작해서 9시 54분에 끝났어.
한 시간 봤는데?
이 정도면 그래도 양호한 거예요. 저희 방 사람들은 저 지각한 줄 알아요. 벌써 끝났냐고. 지금 한창 하고 있을 시간인데 벌써 끝났냐고 지금 사람들 놀랬어요.
선생님 미안해요.
내 기준에.
안녕하세요.
아니 너무 잘해 일단.
아 윤희님 오늘 좀 운이 좋으신 것 같던데.
아니 안 해봤대.
미안한데 3점은 운으로 넘어갈 수가 없어.
초등학교 시절부터 해온 거야 이 게임.
아니 요즘 시작했어요. 근데 지금 기분이가 좋은 윤인데요. 혹시 뒷부리 같은 거 있나요?
뒷부리?
뒷부리요?
딕션 봐라.